안녕하십니까, 조희숙 셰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나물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해외에서 잘 만날 수 있는, 쉽게 만날 수 있는 그 채소를 한번 다듬어 볼 텐데요. 부위에 따라서 익는 시간이 다르다는 것 때문에 어, 좀 오래 데쳐줘야 되는 부분과 살짝 데쳐줘야 되는 부분 분리해서 다듬고 있거든요. 요 시간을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. 이제 소금을 넣어서 녹색 채소들은 파랗게 되도록 이제 물이 이렇게 팔팔 끓어오를 때 줄기 부분부터 넣고 약 한 이십 초 내지 삼십 초 정도 데쳐지고 난 다음에 이파리는 이게 살짝만 데치면 되거든요. 잎이 들어가서는 십 초 정도 가볍게 데쳐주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같은 나물이라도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가장 정확한 거는 시간으로만이 아니라 감각으로, 느낌으로 요거를 눌러보아서 부드럽게 되었을 때를 이제 또 같이 체크를 해야 돼. 시간으로만 할 게 아니고. 그래서 이제 최대한 찬물에, 얼음물이면 좋고요. 다 식었으면 물기를 빼야 되는데 조금 수분이 있어야 윤기도 나고 양념이 맛이 나려면 수분기가 있어야 되죠. 이걸 이제 비틀어서 짜면은 그 안에 있는 조직 속에 있는 물까지 나오면 안 되고, 힘주어서 짰는데 더 이상 이제 물이 안 나올 때 요 시점까지만 이제 짜셔야 돼. 그다음에 이제 양념인데 좀 이제 색깔을 위해서 고추를 조금 써볼게요. 채소의 본 맛, 향만 살릴 수 있게 간만 맞춰요. 국간장이죠. 소금으로 맞추고요. 깨 가루입니다. 충분한 기름. 요게 살이 이제 두껍거든요. 요 안에 이제 간이 들어가면 지금 겉에 있는 간을 다 먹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싱거워져서 이제 맛없는 나물이 되거든요. 간이 지난 다음에도 맞을 수 있는 간으로 예측해서 처음에 간을 세게 마-, 맞추거나 이렇게 묻혀놓고 십 분이나 이십 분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서 간이 속에 다 밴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 나머지 간을 맞춰주는 거, 이게 비결이에요. 중요한 거는 잘 주물러 주는 것. 이 재료에 따라서 손가락의 힘을 얼마만큼 줘야 되는가, 그게 이제 그 경험에서 나오는 것일 텐데, 충분히 비비거나 주물러 주어야만 이 나물의 맛이 살아요. 처음부터 넣으면은 이게 빨간 불이 들어서 안 되고요. 가볍게 그냥 섞어만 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탈탈 털어서 이파리가 이렇게 뭉쳐 있지 않게 털어서 살포시 담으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그 데쳐서 무치는 나물을 해봤는데요. 어, 이런 유의 그 성격을 가진 채소들은 다 이런 방법으로, 어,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